방해는 용서치 않겠습니다.
조조야? 죽어야겠지? 호호! 죽어야겠지!
덤벼라! 각오해라!
책략을 펼치겠습니다. 책략을 펼치겠습니다. 책략을 펼치겠습니다.
아, 지나하지 마.
책략을 펼치겠습니다.
설마, 내가 설마, 이 3,000명한테 지겠냐? 아, 10,000명이구나. 야, 17만이 10,000명한테 진다? 그냥 게임 그냥 때려쳐, 그냥 때려쳐, 그냥. 어휴, 그냥.
정공법으로 가겠어요.
책략을 펼치겠습니다.
아이고야. 나 원군 아무것도 누른 적 없지 않니? 포인트 뺏긴 거야? 백우선한테? 여우님 부산시켜야 되는데,
싸움을 가르쳐주마. 싸움을 가르쳐주마.
저요? 설마? 아니죠? 아니,
싸움을 가르쳐주마. 알았다. 싸움을 가르쳐주마.
진짜 미친놈인가?
심했구나.
아니, 미친놈이세요, 진짜.
책략을 펼치겠습니다.
나를 따르라!
나 17만 명 있지 않았어? 아니, 잠깐, 이게 뭐야?
정공법으로
알았다. 싸움을 가르쳐주마. 알았다.
여기까지 몰릴 줄이야.
알았다.